시작하면서 말씀드리면 경건이 뭐냐? 경건이 저는 언제나 하나님과의 관계로 설명을 하는데, 경건 생활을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과 참된 관계를 맺으며 나아가는 것이 이게 경건의 모습인데, 하나님과 관계를 잘 맺으려 하지 아니하는 그런 모습들이 알게 모르게 우리 안에 있었다면, 오늘 말씀에는 등을 돌리고 귀를 막았다 이런 표현들이 드는데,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 깊이 있는 관계를 맺는 것이 올바른 참된 경건 생활인데 그것을 안 하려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등 돌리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귀를 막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는지 오늘 스가랴 7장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국적이 대한민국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국민들이 한 가지 마음이 있어요. 그 마음이 뭐냐 하면, 아, 대한민국이 잘 되면 좋겠다. 좀 부강한 나라가 되면 좋겠다. 특별히 이제 우리가 좀 많이 민감한 부분 중에 하나가 독도는 우리 땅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거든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국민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잘 되기를 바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잖아요. 대한민국 국민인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잘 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내가 바라지 않아도 하나님 나라는 잘 될 거고, 하나님 나라는 도래하고, 또 하나님께 나라는 잘 선포되고 이루어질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잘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세는 필요한 거죠. 또한 우리가 이제 푸르내교회 공동체잖아요. 바라기는 푸르내교회가 잘 되게 하옵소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것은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우리의 가족들이 잘 되기를 바라잖아요. 우리의 자녀와 자손들이 있다면 건강하게 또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잘 자라나기를 바라는 거죠. 우리 이미 성인이 되었다면 또 하나님을 잘 믿고 또 하나님께 예배함에 기쁨 되고 더 나아가서 세상적으로도 좀 인정받고 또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우리의 가족들이 되면 좋겠다. 자녀들이 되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소속감이 있기 때문이에요. 교회 공동체 안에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또 가족이라는 그 공동체 안에서 소속감이 있기 때문에 잘 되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잘 되기를 바란다면 반드시 같이 해야 되는 게 있죠. 그게 뭐냐 하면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그래서 참되고 올바른 경건 생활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뭐 경건 생활의 종류가 되게 다양하고 이 경건 생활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는 것인데, 기본은, 기초는, 베이직은 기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경건 생활이 뭐냐, 올바르고 참된 경건 생활이 뭐냐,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소속감으로. 그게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과 깊이 있는 관계를 맺기를 원한다는 마음이 먼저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플러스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기초로, 베이직으로, 기본으로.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 나라가 잘 되기를 바랬어. 이 믿음이죠. 플러스 내가 기도했어. 그러니까 끝났다. 나 할 일 다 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참되고 올바른 경건 생활이 아닐 수 있다라는 거예요. 기도를 했다면, 바라는 마음, 잘 되는 마음이 있었다면 그것이 기본으로, 기초로 세워지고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 오늘 스가랴서 7장 말씀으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추가로 해야 될 일이 뭐냐? 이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아, 잘 되기를 바랬다? 기도했다? 끝이 아니라면 그 다음에 나는 무엇을 해야 될까? 무엇이 참되고 올바른 경건 생활일까? 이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을 해보면요, 어느 순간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관계가 단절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 속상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선지자들을 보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케 되고 또 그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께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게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에 더 우선순위를 두게 된 거죠. 그러니까 참되고 올바른 경건 생활 자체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입장에서는 되게 가슴이 아프고 속상했지만 한 가지 바라는 게 있었죠. 돌아오라. 내가 다 용서해 주겠다. 다 회복시키겠다. 내가 끝까지 너 사랑하겠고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이 있으셔서 끊임없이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말씀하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건 생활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우상 숭배했단 말이에요. 하나님과 단절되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는 채찍을 드신 거죠. 너 계속 돌아오지 않으면, 회복하지 않으면, 제 가운데 있으면, 우상 숭배만 하면 내가 나라를 멸망시키겠다. 나라를 내가 없애버리겠다. 70년간 포로로 잡혀가게 하겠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돌아오라고 이야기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아오지 않았고 결국은 북이스라엘도 멸망하고 남쪽 이스라엘, 남유다도 주전 587년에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70년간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여기도 있었죠. 왜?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70년간 포로 생활하는 가운데도 그들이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몇 가지 장치들을 해주셨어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심이 있고 사랑하시고 돌아오기를 바랬고 관계 맺기를 원했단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바벨론 포로 생활 70년 기간 가운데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그들이 기도를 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금식하며 기도하게 해주셨다니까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안식일을 지킬 수 있게 해주셨어요. 공동체로서 모여서 예배드리며 공동체 모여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또 특별히 할례를 행하게 했어요. 민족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지. 하나님의 거룩하게 구별된 선택된 백성이지. 이것을 강조하는 그 할례를 바벨론 70년간 생활 가운데 새로 태어난 아기들은 또 할례를 하게 했어요. 그리고 또 태어난 아이들이 자라나는 가운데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공동체 생활을 인정하고 할례도 인정한 뿐만 아니라 교육을 인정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 있는 그 시점에도 자녀 교육을 했단 말이에요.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뭐 이마나 문설주에 또 뭐 손에 이렇게 바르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이것을 어릴 때부터 교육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는 그들의 정체성이 유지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 어린아이부터 다음 세대 교육이 이루어지게 했고 공동체 모여서 기도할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이 70년의 시간이 힘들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을 지킬 수 있었고 다시금 주께 돌아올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거죠. 그래서 70년의 시간이 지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 번에 걸쳐서 1차 포로귀환, 2차 포로귀환, 3차 포로귀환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합니다. 그래서 70년 만에 이 땅에 돌아와서 무너져 있는 성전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울죠. 그러니까 10대 때 잡혀갔던 친구들이 이제 80대가 돼서 성전 무너진 것을 보고 막 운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구나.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회복하자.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르고 참된 경건 생활을 하지 못해서, 하나님과 제대로 관계를 못해서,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하지 못해서, 하나님을 먼저 세상보다 더 사랑해야 되는데 그거 못해서 우리가 이렇게 되었구나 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막 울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70년 만에 예루살렘 땅에서 선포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막 우는 거예요. 그때 뭐 유명한 말씀이 있잖아요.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울지 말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우리가 주님을 기뻐하자 여기서. 그러면서 예배가 막 회복이 됩니다. 보세요. 70년 만에 돌아왔어요. 70년 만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돼요. 울면서 회개한단 말이에요. 기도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끝입니까? 해야 될 일이 있는 거죠. 예배 회복을 위해서. 그 미션 중에 하나가 바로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그런데 70년 동안 포로 생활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뭐 쉐마 교육도 하고 할례도 하고 기도하며 오늘 말씀에는 금식하며 믿음을 지켰단 말이에요. 기도했단 말이에요. 근데 돌아와서 말씀을 듣고 울면서 여호와를 기뻐하는 게 너의 힘이다 라고 해서 회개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을 하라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지쳐 쓰러져 버린 거예요. 야, 돌아와서 70년 만에 돌아와서 먹고 살기도 지금 어려운데 성전을 건축하라고? 지금 이 살아갈 앞으로의 이 터전들이 아무것도 없어서 농사를 어떻게 지어야 되며 어떻게 여기 살아야 될지 70년 만에 돌아와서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성전을 건축하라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할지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와 나의 관계, 올바르고 참된 경건 생활을 회복하기 위해서 성전 건축을 해야 된다. 성전을 재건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든 거야. 어려운 거예요. 연약합니다. 성전을 지으려고 하면 막막합니다. 먹고 사는 게 어려운데. 기도도 했고 금식도 했고 믿음도 지켰고 돌아와서 회개도 했고 하나님 말씀 선포됐으나 그 다음에 성전 건축, 예배 회복, 말씀의 회복으로 나가려고 하니까 현실이 부딪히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게다가 북이스라엘에 있던 사람이, 베델에 있던 사람들이 내려와서 성전 건축을 같이 하자 그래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뭐 아람 나라와 이렇게 혼합 정책으로 인해서 이게 정체성이 불분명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방인처럼 되어버렸는데 와서 성전 건축을 같이 하자고 하니까 쉽지 않은 거야. 그래서 성전 건축을 같이 할 수 없다. 거절하자 베델에서 온 사람들이 이제 70년 만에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백성들과 전쟁을 하려고. 돌아와서 먹고 살기도 힘든데 성전 건축을 하려서 성전 건축을 하려고 하는데 방해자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한 손에는 삽을 들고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 상황이 오늘 스가랴 이제 7장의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1장에서 6장까지의 8가지 환상을 통해서 이렇게 회복할 거다, 이렇게 관계 회복을 할 거다, 이렇게 성전 건축을 할 거다, 이렇게 내가 도와줄 거다, 너 힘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내용이 스가랴의 그 8가지 환상의 내용인 거죠. 1장에서 6장까지. 그런데 진전이 없어요. 성전 이제 뭐 이렇게 다시 지으려고 했는데 뭐 진전이 없는 안타까운 상황에서 제사장도 없어요. 예배도 잘 안 돼. 성전 영광이 사라진 그런 가운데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이에요. 너 가능성이 있다. 너 회복할 수 있다. 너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으로 되는 거니까 힘내라. 버티어라. 성전 거전 재건할 수 있다. 뭐 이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그래도 바벨론 70년 생활 가운데 우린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금식하지 않았습니까? 5월과 7월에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하자. 그거 하나님 기쁘게 봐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셔야 안 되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무시무시한 말씀을 하는 거죠. 우리 스가랴 7장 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 금식하며 기도한 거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하나님 입장에서 얘기한 거야. 너 기도가 잘못됐다. 너 그 기도 잘 먹고 잘 살려고 한 거 아니냐. 세상적인 기도한 것이 아니냐.
라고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되고 올바른 경건 생활을 돌아보라는 거예요. 너 기도 뭐 때문에 하고 있느냐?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한민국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다 있잖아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가 잘 도래하고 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성취되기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 다 좋은 건데, 다 필요한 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누구를 위한 거냐? 너를 위한 거냐? 나를 위한 거냐? 그거 돌아봐야 된다. 그거 기억해야 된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 정신 차려라. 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봤냐? 너 너 자신을 위해서만 기도했지. 너 나라를 위해서 금식하여 기도해 봤냐? 이렇게 반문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70년 동안 그들이 해왔던 그 애통과 기도와 믿음 지킨 그 모든 것들이 과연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자기 연민과 죄책감을 달래기 위한 자기 중심적인 신앙생활인지, 참되고 올바른 경건생활이었는지 돌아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신을 위해서 금식기도 하는 거, 이것도 믿음이에요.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거 넘어서서 하나님 나라 위해서, 성전 건축을 위해서 네가 기도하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경건생활의 기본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그 믿음 플러스 기도하는 건데, 이 기도 생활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이 대한민국에 있는 크리스천들은 자꾸 기도를 얘기할 때 얼마나 기도를 오래 하는가, 기도 시간이 몇 시간이냐, 여기에 자꾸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또 기도하고 났을 때 얼마나 마음이 평안하냐, 얼마나 그 응답을 향해 나아가고 있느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다 맞는 말이고 필요한 이야기지만, 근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질문하시는 거죠. 너 얼마나 진실되게 기도했느냐, 너 얼마나 깊이 있게 기도했느냐라고 말씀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는 기도보다 내가 하고 싶은 내용만 하나님께 막 혼자 쏟아붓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우리가 드리는 기도, 우리가 드리는 뭐 예배, 우리가 드리는 찬송, 우리가 드리는 뭐 금식 기도, 뭐 이런 것들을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지를 돌아보라는 거예요.
그것을 돌아보는 것이 기도하고 그것을 돌아보는 자세와 태도가 있을 때 그것이 참되고 올바른 경건 생활이라는 거예요. 우리 스가랴 7장 우리 8절부터 우리 12절까지만 우리 길지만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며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아멘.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들이 해야 될 것이 있다. 너희들이 이렇게 해야 될 그런 경건생활 너희들 그거 하지 않았다. 그리고 너희들은 등을 돌리고 듣지 않으려고 귀를 막고 있다. 이게 오늘날의 너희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깊어지고 참되고 올바른 경건생활을 해야 되는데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알게 모르게 이런 모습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내 자신이 점점 커져서 하나님을 자꾸 등지고 있는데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은 여기 있는데 자꾸 내 뜻을 행하려 하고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듣고 집중하며 나아가야 하는데 귀를 막고 있는 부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들이 있거든요. 인애와 긍휼을 베푸며 진실한 모습으로 나아가고 연약한 자를 압제하면 안 되는데 잘 돌보아야 되는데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 70년 동안 금식 기도했으니까 다 됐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했다면 그것이 의무로 그냥 신앙화 되어버린 것이 아니라 기도했다면 그 다음이 필요하다. 기도했다면 그 다음에 나를 돌아보는 것도 필요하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묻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늘 기도할 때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1시간 기도할 수 있다면, 1시간 기도했다면 한 50분만 기도하고 10분은 묵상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 해보는 거죠. 하나님 마음을 한번 내가 잘하고 있는지, 내가 너무 나를 위한 이기적이진 않았는지, 하나님 나라 위해서 바라는 마음에 내가 하나님 뜻과 그것을 분별하는 기도 하고 있는지 돌아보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병에 걸려서 수술을 하면 수술 전에는 반드시 금식을 하잖아요. 그 금식을 해야 수술이 잘 되기 때문에 수술하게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교회를 위해, 나라를 위해, 또 한국 교회를 위해, 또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할 내용이 있다면 금식하는 마음은 필요합니다.
간절히 금식 기도 하나님 잘 들어주시는 거죠. 긴급한 기도. 그런데 참되고 올바른 경건 생활은 기도 이후에 나는 어떻게 할 거냐? 기도 누구를 위해서 하고 있느냐? 하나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느냐? 이것을 돌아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하나님 등지지 않는 것, 하나님 말씀을 귀를 막고 안 듣는 것이 아니라 잘 듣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연약한 자들을 돌보는 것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식하고 기도하고 예배했지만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귀를 막았습니다. 듣지 않았습니다. 등을 돌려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성전 건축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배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게다가 시험이 있으니까 그 핑계로 안 하는 거예요. 그냥 멈춰버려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격려하시면서 돌아오라고, 회복하자고, 다시 예배 회복으로 성전 건축으로 나아가도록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단하고 있는, 격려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라 현실에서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를 해야 되는데 잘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길을 막아 있으면 이 길을 손을 떼야 되는데, 그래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는데 그것도 잘 안 하거든요. 그거 우리는 해야 된다는, 하나님 원하시는 길 한 걸음씩 전진하고, 여러 가지 시간도 아깝고 여러 가지 순종도 잘 안 되지만 기도 이후에 돌아보면서 올바르고 참된 경건 생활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응답 주시고 우리들에게 확신 주시고 우리들에게 열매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하며 참되고 올바른 경건 생활의 모습으로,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용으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내용으로 또 기대하면서 기다리면서 소망하면서 응답을 받는, 오늘 말씀에 무조건 금식 기도해라 이게 아니에요. 금식하는 건 좋은 건데, 기도하는 건 좋은 건데, 예배하며 회개하는 건 좋은 건데, 돌아보라. 하나님 등지고 있진 않는지, 내 귀 막고 있진 않는지, 연약한 자들을 잘 돌보고 있는지를 우리는 돌아보며 대한민국이 잘 되고 하나님 나라가 잘 되고 교회가 잘 되고 가정이 잘 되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또 참되고 올바른 경건 생활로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푸르내교회 성도 여러분, 또 온라인으로 함께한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